강황 완벽 가이드. 황금빛 색깔로 유명한 강황. 많은 분들이 카레의 노란색을 만드는 향신료 정도로만 알고 계시는데요. 사실 강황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놀라운 이야기를 가지고 있답니다. 1. 강황은 어떻게 시작되었을까요? 인도에서 시작된 오랜 역사. 강황의 역사는 정말 깁니다. 무려 5,000년 전부터 인도에서 사용되기 시작했거든요. 당시 인도 사람들은 강황을 단순히 음식 재료로만 쓴 게 아니라 신성한 의미를 가진 특별한 것으로 여겼습니다. 힌두교 의식에서는 강황을 순결과 번영의 상징으로 사용했고, 전통 의학인 아유르베다에서는 각종 질병을 치료하는 중요한 약재로 활용했어요. 인도 사람들이 강황을 얼마나 소중히 여겼는지 알 수 있는 부분이죠. 전 세계로 퍼져나간 강황. 13세기쯤 되면서 강황은 실크로드를 통해 세계 각지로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그 유명한 마르코 폴로가 유럽의 강황을 소개했고, 아랍 상인들은 강황을 인도의 사프란이라고 부르며 귀중하게 거래했어요. 동남아시아 각국에서도 강황을 받아들여 각자의 전통의학과 요리에 활용하기 시작했습니다. 태국, 인도네시아, 말레이시아 등에서 지금도 강황이 빠질 수 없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어요. 현대과학이 밝혀낸 강황의 비밀. 1815년 독일 과학자들이 강황에서 커큐민이라는 성분을 발견한 것이 현대 강황 연구의 시작이었습니다. 1970년대부터는 본격적으로 강황의 항염 효과가 과학적으로 입증되기 시작했고, 21세기에 들어서는 슈퍼푸드로 주목받게 되었죠. 2. 강황이 우리 몸에 정말 좋은 이유. 강황 속 특별한 성분들. 강황의 효능을 이야기할 때 가장 먼저 언급되는 것이 바로 커큐민입니다. 강황 전체 중에서 3에서 5% 정도만 차지하지만 이 작은 양이 엄청난 효과를 발휘해요. 커큐민 외에도 터메론이라는 성분이 있는데 이는 뇌세포 재생을 도와주고 쿠르쿠메놀은 항산화 효과가 뛰어나답니다. 염증을 잡아주는 천연 소염제. 강황을 자연의 이부프로펜이라고 부르는 이유가 있어요. 연구에 따르면 강황의 항염 효과는 일반 소염제와 비교해도 전혀 뒤지지 않을 정도로 강력합니다. 만성 염증을 최대 80%까지 억제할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고요. 관절염이나 근육통으로 고생하는 분들에게 특히 도움이 됩니다. 시중에서 파는 진통제처럼 즉각적인 효과는 없지만 꾸준히 섭취하면 염증이 서서히 줄어들면서 통증도 완화되는 경우가 많아요. 뇌 건강에도 놀라운 효과. 요즘 치매 예방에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데 강황이 뇌 건강에도 도움이 된다는 연구들이 나오고 있어요. 강황 속 커큐민이 뇌유래 신경 영양인자 BDNF를 증가시켜서 뇌세포의 생성과 연결을 도와준다고 합니다. 기억력이나 집중력 향상에도 효과가 있다는 보고들이 있어서 학생들이나 업무에 집중해야 하는 직장인들에게도 좋을 것 같아요. 심장 건강까지 챙겨주는 강황. 강황은 혈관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혈관 내피 기능을 개선시켜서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주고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를 조절하는 데도 효과가 있어요.
또한 혈전이 생기는 것을 억제해주기 때문에 심혈관 질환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면역력 강화와 항암 효과. 강황은 우리 몸의 면역체계를 조절하는 역할도 합니다. 면역력이 약할 때는 높여주고 자가면역 질환처럼 면역체계가 과도하게 활성화되었을 때는 진정시켜주는 똑똑한 기능을 가지고 있어요. 최근 들어 강황의 항암 효과에 대한 연구도 활발히 진행되고 있습니다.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고 종양에 영양분을 공급하는 혈관 생성을 차단하는 효과가 있다고 보고되고 있어요. 물론 이것만으로 암을 치료할 수는 없지만 예방이나 보조적인 역할로는 충분히 의미가 있다고 생각됩니다. 3. 집에서도 강황 키울 수 있어요. 강황이 좋아하는 환경. 강황은 원래 열대 지역에서 자라는 식물이라 따뜻하고 습한 환경을 좋아합니다. 25에서 30도 정도의 온도와 적당한 습도가 있으면 잘 자라요. 우리나라에서는 봄에 심어서 가을에 수확하는 것이 일반적이고 실내에서도 충분히 기를 수 있어서 베란다나 창가에서 키우는 분들도 많답니다. 토양은 물빠짐이 좋으면서도 영양분이 풍부한 흙이 좋고 너무 산성이거나 알칼리성이 강하지 않은 중성에 가까운 흙이 아이딜해요. 강황 심기부터 차근차근. 강황을 키우려면 먼저 좋은 뿌리줄기를 구해야 합니다. 건강하고 통통하면서 2개에서 3개 정도의 눈새싹이 나올 부분이 있는 것을 선택하세요. 크기가 너무 큰 것은 적당히 나누어서 심어도 됩니다. 3에서 4월쯤 되면 심기 시작하면 되는데 뿌리줄기를 3-5cm 정도 깊이로 심어주세요. 이때 눈이 위쪽을 향하도록 하는 것이 중요해요. 뿌리줄기 사이의 간격은 15에서 20cm 정도 두면 됩니다. 강황 기르기의 핵심 포인트. 물주기가 정말 중요합니다. 강황은 물을 좋아하긴 하지만 물이 고이면 뿌리가 썩을 수 있어서 주의해야 해요. 흙이 마르지 않을 정도로 꾸준히 물을 주되 물빠짐이 잘 되도록 관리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비료는 질소, 인산, 칼리가 2대1대1 비율로 들어간 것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한 달에 한 번 정도 주면 충분해요. 잎이 무성하게 자라면서 광합성을 잘 해야 뿌리줄기도 실해지거든요. 잡초 제거도 중요합니다. 강황은 다른 풀과 양분 경쟁에서 약한 편이라 주변 잡초를 자주 뽑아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수확의 기쁨. 강황은 보통 심고 나서 8-10개월 정도 후에 수확할 수 있어요. 잎이 노랗게 변하기 시작하면 수확 시기가 되었다는 신호입니다. 뿌리줄기를 상하지 않게 조심스럽게 파내시면 되는데 생각보다 많은 양이 나와서 깜짝 놀라실 거예요. 갓 수확한 강황은 향도 진하고 매운맛도 훨씬 강합니다.
실내에서 키우는 팁. 아파트 베란다나 실내에서 키우실 때는 화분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화분은 최소 30cm 이상 되는 큰 것을 사용하시고 바닥에 구멍이 뚫려 있어서 물빠짐이 잘 되는 것을 선택하세요. 실내 온도는 20에서 25도 정도로 유지하시면 되고 습도는 60에서 70% 정도가 적당합니다. 가습기를 사용하거나 화분 주변에 물을 담은 그릇을 두시면 습도 조절에 도움이 됩니다. 4. 강황을 제대로 먹는 방법. 강황의 흡수율을 높이는 꿀팁. 강황을 그냥 먹으면 사실 몸에 흡수되는 양이 많지 않아요. 하지만 몇 가지 방법을 사용하면 흡수율을 획기적으로 높일 수 있답니다. 첫 번째는 후추와 함께 먹는 것입니다. 후추에 들어있는 피페린이라는 성분이 강황의 흡수를 무려 2000%까지 증가시킨다고 해요. 그래서 인도 요리에서 강황과 후추를 함께 사용하는 것이 단순히 맛 때문만이 아니라 건강상의 이유도 있던 거죠. 두 번째는 기름과 함께 먹는 것입니다. 강황의 주요 성분인 커큐민은 지용성이라서 기름에 녹아야 잘 흡수돼요. 올리브 오일이나 코코넛 오일 같은 좋은 기름과 함께 조리하면 효과가 배가 됩니다. 세 번째는 가열하는 것입니다. 강황을 살짝 가열하면 커큐민의 활성이 높아져서 더 효과적으로 작용할 수 있어요. 하루에 얼마나 먹으면 될까요? 신선한 강황을 사용한다면 하루 3에서 5g 정도가 적당합니다. 이는 엄지손가락 한 마디 정도의 양이에요. 강황 가루를 사용한다면 1에서 2g, 티스푼으로 반 스푼에서 한 스푼 정도면 충분합니다. 커큐민 보충제를 드신다면 500에서 1000mg 정도가 일반적인 권장량이에요. 하지만 처음 드시는 분들은 적은 양부터 시작해서 몸의 반응을 보면서 조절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주의해야 할 점들. 강황이 아무리 좋다고 해도 주의해야 할 점들이 있어요. 담석이 있는 분들은 강황 섭취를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강황이 담즙 분비를 촉진시켜서 담석을 악화시킬 수 있거든요. 혈액 응고 방지제를 복용하시는 분들도 주의하세요. 강황의 혈액 응고를 억제하는 효과가 있어서 약물과 상호작용할 수 있습니다. 임산부의 경우 적당한 양의 강황은 문제없지만 보충제나 대량 섭취는 피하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맛있게 먹는 방법들. 강황을 매일 먹기 위해서는 맛있게 먹는 방법을 아는 것이 중요하죠. 가장 간단한 방법은 강황차입니다. 강황 가루 반 티스푼에 따뜻한 물을 부어서 꿀이나 레몬을 넣어 마시면 됩니다. 생강을 함께 넣으면 더 맛있어요. 요리에 활용하는 방법도 많습니다. 카레는 물론이고 볶음밥이나 스프, 심지어 스무디에도 넣을 수 있어요. 처음에는 조금씩 넣어서 맛에 익숙해지시면 됩니다. 황금빛 우유 골든 밀크도 인기가 많아요.
우유나 식물성 우유에 강황가루, 생강, 계피 등을 넣고 끓인 다음 꿀로 단맛을 내는 음료입니다. 마무리. 5000년 전부터 사람들이 강황을 소중히 여겨온 데는 다 이유가 있었나 봅니다. 현대 과학이 발달하면서 옛사람들의 지혜가 얼마나 뛰어났는지 새삼 깨닫게 되네요. 강황은 단순한 향신료가 아니라 자연이 우리에게 준 종합 건강 솔루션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염증 완화부터 시작해서 뇌 건강, 심혈관 건강, 면역력 강화까지 정말 다양한 효능을 가지고 있으니까요. 집에서 직접 키워서 신선한 강황을 사용할 수 있다면 더욱 좋겠지만 그게 어렵다면 시중에 나와 있는 좋은 강황 제품을 선택해서 꾸준히 섭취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꾸준함이에요. 강황의 효능은 하루아침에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매일 조금씩 꾸준히 섭취할 때 진짜 효과를 볼 수 있거든요. 여러분도 이 황금빛 뿌리의 놀라운 힘을 경험해 보시길 바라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강황의 다른 먹거리 알고 있으시면 추천해주세요. 좋아요, 구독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